몰리 아수라 셀리 다 왔어요.
센터 바로 볼게요.
네, 다 왔어. 여기 있어.
이제 센터.
우리 센터부터 동점 한번 해보죠. 센터 동점. 오팔 감았어, 나.
센터.
네.
센터 칩니다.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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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야 핸드 저 새끼는 나만 때려. 핸드 좀 죽여봐요.
어씨.
셀리,
센터.
우리 아무도 안 와.
셀리 있잖아, 셀리.
우리, 우리 카디가 아무도 안 왔어.
센터 die.
센터 컷, 컷.
어, 알지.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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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Hand.
근데 저 새끼는 나만 때려.
어, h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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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 Die. 아수라.
셀리 버리고.
어, 뭐야, 이거. 골디.
우리 넥스트.
센터. 갈게요, 센터. 잠깐만, 골디만 접수하고. 센터 갈게요, 그냥 센터. Go.
리신. 셀리 봐줄게요.
다 왔어, 애들?
루이스 치고, 루이스 치다가.
센터.
몰리부터 죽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쟤? 몰리 죽여버려.
두 마리야, 두 마리. Healer 둘.
아, 그래요? 오케이. 다른 거?
아, 알지. 다시 카.
나 축, 축 한번 하고 와요.
센터.
우리 컷.
우리는 게리 오빠 옆에 모여 있으세요.
핸드.
보이세요?
되면
핸드.
바꿉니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자, 살짝 자리 이동. 살짝 이동.
우리 리신으로 바꿔요, 리신.
루이스. 치다가. Hand.
우리 리신.
쟤는죠? 컷.
아, 퍽, 퍽,
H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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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d.
어, 레드님 죽으면 안 되는데.
퍽.
Hand.
부활 났어요.
컷, 컷.
퍽 버리고 아수라, 우리.
셀리 왔어, 셀리. 우리
아수라.
아수라, 아수라. 네, 아수라.
셀리 go. 셀리 go.
컷.
아수라 컷.
야스라 컷.
몰리, 버리고, 리신.
셀리, 셀리, 셀리. 돈다, 셀리 돈다.
시.
리신.
셀리 계속 노래. 오케이, die.
셀리 죽었어. 셀리 죽었어.
센터.
리신.
우리 센터.
게리 오빠 따라다녀요.
오케이. 믹스 치다가 바꿀게요.
리신.
쟤는죠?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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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리신 컷, 몰리.
오팔 감고요. 있으시면.
Legendary.
셀리였어, 셀리. 센터 다시 나왔고.
어, 셀리, 리신.
뻑, die.
버리고 센터.
Hand.
센터.
센터, 센터.
Die. 강. 강, die.
컷.
오케이. 믹스.
힐, 힐 드리고 있어요.
믹스.
힐 드리고 있어요.
믹스 컷.
센터.
자, 우리 셀리 갈게요.
아수라. 이십.
셀리, 셀리, 셀리. 셀리. 죽여.
센터.
Die. 루이스.
센터 가다 아수라 바꿔요, 아수라.
그리고 봐.
자, 우리 센터. 센터 go. 센터 go.
아수라.
센터 go. 센터 죽여야 돼.
야스라 컷. 아, 나도 컷.
퍽.
센터 go.
아이씨.
퍽.
센터 die. 골디.
퍽. 셀리 아직도 살아있어요.
Die. 오케이. 셀리 잡을게요.
이컷 이십.
셀리 go.
우리 퍽.
컷이야?
어. 퍽 가다 리신으로 바꿔요, 리신.
셀리. 자, 우리
이십 컷.
퍽.
살짝 이동.
멀리, 버리고, 핸드.
뻑.
믹스.
버리고, 멀리 다시. 자, 넥스트 준비.
아주 legendary.
넥스트. 넥스트.
살짝 뒤로 빼고. 새끼 안 죽어?
넥스트.
오. 바꿀게요. Next 같이.
컷.
넥스트 컷, 셀리.
바꿀게요. Hand 치다가 우리 셀리 go.
델타 다시 났어.
셀리 너무 도망간다.
버리고, 셀리 버리고, 아수라.
셀리 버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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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수라.
우리 루이스 치다가 바꿀게요. 강!
레드 컷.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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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아수라.
어, 아수라 튀었고. 골디.
저희 골디.
골디.
난 축 좀 하면서 할게요.
골디.
몰리.
골디, 골디. 어, 왜 이렇게 골디 안 되지?
우리 골디. 골디 다시.
Die.
루이스.
리신이.
루이스.
네, 센터 한번 노려도 될 것 같은데.
음.
원래 다시 나왔다요.
루이스 좀 잡고.
대리 오빠 옆으로 우리 바퀴는
믹스. 우리 믹스. 저 자리 이동했음.
루이스.
네, 루이스 저희 컷.
따라다녀야 돼요.
믹스 치다가 바꿀게요.
루이스 버리고 센터.
루이스 같이, 아, 이 센터?
우리 센터, 예.
센터.
티가, 티가 계속 점사당해요.
어.
센터.
센터 go. 센터 die.
센터 퍽, 퍽.
리신이.
우리 퍽.
리신 die.
형, 센터 다시, 센터 다시. 센터
아수라.
어, 센터 다시.
일어났어. 버털, 버털, 센터, 버털 빨라.
센터. 센터
센터 오케이.
퍽,
네, 버털
뛰는 중.
퍽,
날랐어, 얘.
센터 die.
퍽, 퍽,
센터 찍고 있을게.
퍽, 골디 퍽.
센터 많이 갔어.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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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Die.
컷, 강,
강.
골디.
강.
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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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디.
루이스.
루이스.
센터 다시 형, 센터 다시 왔다.
버리고, 어, 센터.
리시.
센터 별.
센터, 우리도 센터 go. 센터 go.
센터, 빨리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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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살고 싶어.
센터. 조지고 있음. 졸라 조지고 있음.
센터.
아직 레전더리가 안 가.
가, 가, 가.
Die.
리신.
믹스 치다가.
리신. 센터 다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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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센터 다시 났어, 센터 다시.
우리 센터 다시.
센터 go. 센터 go 다시 go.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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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ie.
어, 우리 셀리.
아, 돌면서, 오케이.
셀리.
우리 강. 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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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이. 강이 조져. 강 die.
어씨, 존나 아프네.
셀리.
루이스.
갔다 올게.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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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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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셀리 버리고 아수라.
힐러. 힐러 죽이자. 센터 일어났어요. 센터 go.
아수라 버리고, 믹스, 믹스 버리고, 넥스트.
센터 die. 센터, 센터, 센터 죽여.
선생님 오셨다.
센터 die.
성아님.
퍽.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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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셀리로 바꿔요, 셀리.
퍽, 퍽, 퍽,
셀리.
어, 센,
퍽, 퍽.
우리를 살.
셀리 자, 다- 한번 잡고 셀리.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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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우리 센터 한 번, 센터 한 번만.
센터, 다시 우리 센터.
어, 센터, 센터.
센터 별, 별.
다시.
우리, 우리.
버터 계속해줘, 센터.
센터, die.
자.
찍고, 있- 찍고 있을게.
리신.
골디. 우리 골디.
리신, 리신, 리신.
어, 셀리.
리신, 리신. 자, 우리 살짝 이동할게요. 자리 이동하고. 리신 die.
형, 뒤에 센터.
센터.
오케이, 센터.
바꿨어. 별 찍었어, 센터.
어, 센터.
우리도 센터 go. 자, 살짝 이동. 자리 이동.
네.
센터,
센터 치면 데미지.
아이.
오케이, 센터.
die.
컷.
퍽, 퍽, 퍽.
어, 이동.
컷.
부럽 부활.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우리 퍽.
컷, 컷.
퍽.
센터 다시 났어.
센터 다시, 센터 다시.
센터 go. 센터 go.
대리 오빠 따라.
살짝 이동.
센터가,
센터 퍽.
Die.
몰리.
Next.
몰리 버리고, 강.
아, 칸
Next. 오케이, die. 멀리.
칸, 칸.
리신.
멀리, 멀리, 멀리.
신었고, 몰리.
센터. 저희.
멀리 die.
센터 왔다,
센터.
셀리, 셀리.
센터, 센터.
센터.
어, 센터.
센터. 센터 die.
센터 컷.
퍽. 믹스.
골디.
루이스.
우리 골디, 골디, 골디. 죽여.
컷.
오케이.
리신, 리신.
핸드. 죽여. 오케이. 멀리. 죽여.
우리 강, 강, 강.
아, 센터 떠요. 센터, 센터.
안 죽어. 멀리 안 죽어. 센터 우리 쪽.
아, 죽었다, 씨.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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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다시 갈게.
강.
베리 오빠 옆으로 와요.
센터 die. 셀리.
믹스 버리고, 퍽,
셀리 셀리 셀리. 셀리 die.
퍽,
어 헌트 노노노노노노. 어.
퍽, 퍽,
어, 컷.
die.
믹스. 믹스 버리고, 아수라.
아수라. 아수라.
아, 컷.
Die.
골드도 있다요, 골드.
믹스, 어.
윈스트.
센터 지금 안 잡히고. 아, 센터 왔다.
믹스부터, 어,
센터 고.
윈스트
센터, 센터 멸.
센터.
강. 치다가 우리 센터 갈게요. 센터 후.
파이어가 여기 있네?
센터 컷.
그리고, 헌트 버리고, 강.
아. 오바메 넥스트
하고
믹스.
넥스트 넥스트.
치는 중.
어 어디 갔어 넥스트. 브리스.
간다. 오케이. 컷.
Die.
헌터 아니고.
얘네
센터.
없어.
간거 같은데 없어 이제.
없어.
네, 센터 건너. 오케이, 센터 건너와 주겠다.
누구야? 누구야?
어, 나 지금.